어르신이잖아, 어르신.
너 밥을 누워서 먹냐?
응.
맛있다? 사료는 안 먹고 캔 먹냐? 콩씨, 맛있어? 이거 내가 갖고 온 거야. 너 나한테 잘해야 돼. 막 이렇게 하지 말고. <laughs> 자기 쳐다봤다고 확 했어. 얼굴 안 보여. 얼굴 묻었어. 콩씨가, 콩씨가,
하지 말래, 고마.
콩씨가. 아니, 대답해야지. 왜 꼬리로 해?
먹고 있는데?
한콩씨. <laughs> 한콩씨. 콩씨가. <laughs> 콩씨가. <laughs> 한콩씨. 한콩씨? 콩씨가. 한콩씨?